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또 귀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 가운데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주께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선포되어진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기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떠셨어요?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셨나요? 줌에서 <laughs> 만났어요? 그 친구들 그대로 만났나요? <laughs> 그래요. 저는 지난주에 새로운 분을 만났어요. 새로운 분을. 누굴까요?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오늘 제목을 보면 알 텐데. 아, 그렇죠. <laughs> 제가 누구를 만나겠어요? 제가 토요일 날, 어제죠. 어제 새벽에 이제 와서 기도하는데, 여러분, 이 자리가 그냥 이게 100석이 안 되거든요. 의자가 100개가 안 됩니다. 100개 되나? 99개인가? 제가 쉬어봤더니 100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간 이 좁은 공간에 이 좁은 곳에 의자 가운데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곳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그 울림, 또 기도가 쌓임. 여러분, 이런 말들은 좀 이상한가요? 기도가 쌓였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말을 합시다. <laughs> 기도가 쌓여 있고 또 그 기도가 흘러 넘치는 거, 그리고 또 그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거. 제가 전에도 간증을 했는데 여기 이재필 집사님 계시는데 아울리치를 같이 갔었어요. 예재원에. 근데 그때도 그 좁은 공간에서 저희가 예배 드렸어요. 큰 소리도 예배 드리지 못했어요. 같이 자지 않고 우리는 작은 호텔에서 잤거든요. 모텔 같은 곳에서. 근데 아침마다 예배 드리는데 기도회를 하는데 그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제가 봤어요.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눈을 감았는데 눈이 떠졌어요. 눈을 감았는데 눈이 떠졌어요. 그리고 그 기도가 모양이 있어서 몽글몽글몽글 비듬방울처럼 올라가는 것도 있고 진짜 향기처럼 올라가는 것도 있고 세 가지 종류로 올라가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서두가 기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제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다시 소개시켜 드리려고, 새로운 소개팅을 해드리려고 하나님과 여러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을 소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제도 그 새벽 시간에 나와서 저기 현아가 앉았던 그 자리예요. 딱 그 자리에 앉았어요. <laughs> 제가 집에서 줌으로 예배하면서 운전하고 왔기 때문에 늦게 왔어요. 7시에 도착했어요. 근데 기도 시간에 들어와서 기도하는데 앉자마자 고개를 제가 많이 못 숙여요. 허리가 아직까지 이렇게 뻣뻣하거든요. 목이 곧은 백성이 아니라 허리가 <laughs> 곧은 백성이 돼서 고개 숙이면 이게 아직도 어려워서 고개를 많이 못 숙이는데 저 그 자세 그대로야, 현아야. 내가 딱 그 자세 그대로 앉았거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부어주시는 얼마나 큰 은혜가 있는지 눈을 감자마자 폭포수와 같은 눈물과 함께 어제 1대1 할 때 내가 두 사람한테는 고백을 했어요. 그쵸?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울리면서 큰 음성으로 들려주신 게 있었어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신다는 거 여러분 믿으시죠? 아멘? 근데 잊어버리시죠? 그것도 아멘이죠. 잊어버려요. 기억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거, 1대1 양육을 하면서 그걸 누누이 얘기하고 기도하고 선포하잖아요. 근데 또 이번 주에 이 말씀 성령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 그 기도 가운데 성령님이 임하셔서 그 기도를 받아가시는 그 은혜, 그리고 기도자가 기도자로서의 역할을 못했을 때 너는 어떤 상태인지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어떡하니 하은아, 너 보고 강도라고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할래? 주은아, 날 강도라고 그러면 어떻게 할래? 하나님께서 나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강도 같다고 그러시는 거야. 강도. 여러분, 강도는 그냥 소매치기하고 달라요. 흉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강도라고 하는 거야. 강도는 흉기를 들었기 때문에 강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뺏어가면 도둑놈이고 소매치기고 그런 건데 강도는 뭔가 들고 있는 거야. 뭔가 들고 있는 거예요. 나를 보호하고 사람을 위협하는 거거든. 그런데 내가 누구를 위협했을까 생각해 봤어요. 내가 왜 강도일까? 근데 강도 같았어요. 왜 그랬을까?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미 계셔요. 근데 내가 이 성령을 가지고 강도짓을 하는 것 같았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강도짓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 양심의 찔림이 있었어요. 제가 옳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 말씀 선포한 대로 내가 온전하게 살아내려고 노력을 할 뿐이지 그렇게 못 살아내는 게 강도 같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가지고 강도짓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내가 받은 직책이라는 그 이름으로 강도짓을 하는데 아예 날강도라는 건 정말 더 심한 욕이거든요. 제가 여러분에게 지지난주부터 계속 이야기했던 한 달 전부터 당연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반대말이 뭐라고 그랬어요? 다 잊어버렸어요? 그렇죠. 감사하지 않고 뭐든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감사거든. 불만 이게 아니거든. 감사치 못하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감사치 못하고 당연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래서 저 문을 그냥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두려움 없이, 감사 없이, 아무 느낌 없이 무감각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무감각하게 들어오는 그 사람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문둥병자라고 그러셨어. 감각이 없어. 죄가 있는데도 감각이 없단 말이지. 나보고 날강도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리 마음속에 당연하다고 여기는 게 또 있단 말이에요. 이 보혜사 성령이. 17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능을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서 알지 못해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짧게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적으로 바른 생활을 하려면, 내가 강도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책을 세워야 돼요. 내가 강도로서 살아가고 있다면 내가 무엇으로 강도짓을 했는가? 악한 영이 나를 사로잡았을 때. 성경에는 마귀고 사탄이라고 그래. 마귀가 나를 사로잡았을 때 성령 하나님은 신사와 같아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연합하시잖아요. 근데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환영하지 않을 때는 들어오시지 않아. 깜짝 하지 못해. 우리가 환영하고 대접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제서야 나와 더불어서 먹고 마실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사단은 우리에게 들어와서 무엇을 하느냐? 도적질을 해요. 내 생명을 도적질하죠. 말씀을 도적질하죠. 그리고 잔인한 조폭 같아요. 응? 테러리스트 같아요. 왜냐? 우리가 원하지도 않는데 사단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그래요, 안 그래요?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집어넣어 주시잖아요. 그죠? 성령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마음속에 들어온단 말이야. 마귀도 들어오시는 거. 들어오신다고 할게요. 진짜 우리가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들어와서 어떻게 우리를 강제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뭔가를 우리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우리 안에서 마귀는 온갖 질병 그리고 온갖 나쁜 것들, 심지어는 마지막에 가서는 무엇을 종용하는지 알아요? 생명을 도적질해요. 내가 나를 죽이게 한단 말이야. 그게 자살이잖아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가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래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바르게 살겠습니다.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하게 살겠습니다. 성령님을 정말 영원히, 정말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못해요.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대접하지 못해요, 우리. 그렇지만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14절에 13절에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지 성령 하나님 그 자체가 힘이나 에너지나 뭔가 폭발하는 다이나마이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착각해요. 성령님 임재하시면 내가 뭔가 힘이 있어서 무슨 능력이 생겨서 일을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어디로? 진리 가운데로. 진리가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그래서 인격의 3요소가 있어요. 뭘까요? 지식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응? 또 뭘까요? 의지가 있어요. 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있다는 거예요. 지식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으세요. 성령 하나님이 슬퍼 우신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 우리가 마음대로 살 때, 성령 하나님을 무시하고 투명인간 취급할 때 슬피 우시고 탄식하시면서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신다 그랬어요. 감정이 있으신 거예요. 감정이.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을 살피십니다. 그리고 생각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인격의 하나님이시다는 걸 오늘 꼭 나누고 싶어요. 감정이 있고 지식이 있고 의지가 있어요. 시온아, 감정이 있어. 하나님이 같이 웃고 같이 눈물 흘리고 싶어 하시는 거야. 우리 청년부 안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민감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조금 전에 부장님하고도 얘기했는데 어떤 선교단체에서 제가 봤어요. 정말로. 그 선교지에 나갔다 들어오신 그 선교사님이 그 본부에서 사역을 하려고 왔는데 그 후임 간사가 일을 안 주는 거예요. 선교사님이 하루 종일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뻘쭘한지 몰라요, 사람이. 성령 하나님을 그렇게 여러분 그냥 혼자 두지 마세요. 우리 청년부 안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신이 나를 빙자하여 말씀하시며, 이렇게 사무엘하 23장에 나와 있거든요. 성령 하나님 또 그럴 때 모욕도 당하세요. 내가 하나님을 모욕한 거랑 똑같대요. 내가 날강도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모욕했단 말이야. 성령은 속임을 당해. 나로 인해서 성령님이 속임을 당하고 살으셨어. 내가 하나님을 속였던 거야. 성령님을 속였던 거예요. 내가 거룩한 척 했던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쁜 척 했던 거예요. 슬픈 척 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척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그것이 모두가 다 너의 것일지라도 속이지 말라고, 내가 나를 속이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속이지 마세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 자리에 있게 하시고 그를 사랑하게 하시고 그와 함께 더불어 먹게 하시고 마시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도 받게 하시고 나누게 하시고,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어제 그 얘기 했잖아. 윤미경 집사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셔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맞아요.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누구와 더불어서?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서. 그래서 성령을 속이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해 보면 성령을 거스리면, 성령을 소멸시키면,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영원히 영원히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거역하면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영원히. 그리고 예수님을 욕한 것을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 하나님을 몰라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걸 잊어버려서 성령 하나님 앞에 모욕을 줄 수 있고 모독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간 이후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날마다 날마다 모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성령은 소멸도 돼요. 내주하는 것과 소멸하는 건 달라요. 양이 달라지는 거, 질이 달라지는 거, 소멸이라는 게.
성령이 소멸되기 때문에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기를 바라요. 여러분, 환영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사모하고 환영해야 우리 안에 찾아오신다는 거. 우리 안에 찾아오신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사모하면 우리가 어디에서라도 기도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을 사모하고 있을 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어요. 왜? 성령님께서 나로 하여금 입을 벌리게 하시거든. 우리 청년부 안에서 성령 하나님을 날마다 높여드리고, 성령 하나님을 날마다 불러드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주하고 계시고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이런 찬양의 고백이 끊이지 않기를, 끊이지 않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이 드러나기를, 그 뜻이 드러나기를, 그런 것이 우리 교회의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귀한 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시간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음을 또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당연히 내주하고 계시다고 착각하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심이 감사하다라고 날마다 고백하는, 날마다 찬양하는 우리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